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초 강의 오행의 두 번째 주제로 화를 주제로 공부합니다. 목이 성장하여 팽창하고 확산하는 모습이 바로 목화토금수 오행의 두 번째인 화의 모습입니다. 사주에서는 화를 어떻게 구분하고 어떤 해석으로 쓰이는지와 타 오행과의 상호관계에서는 어떤 작용을 하는지를 해석의 관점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요, 사주를 통해서 기륭을 판단하는 기법을 전하려는 것이 아니라 사주의 기본 폼을 알고 목화, 토금수, 오행을 이해하는 것으로도 충분히 자신의 갈등을 해소하는 성찰과 나아갈 방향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이치를 배우는 마음으로 편하게 접근하시면 이해가 트이게 되실 것입니다. 이번 시간도 주요 키워드를 중심으로 화에 대한 이해와 그 활용을 확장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는 팽창하고 확산하고 드러내는 기운입니다. 사주에서는 화를 양화와 음화, 그리고 빛과 열로 구분합니다. 하늘에서 세상에 햇빛을 쏟아내는 태양과 햇빛은 양화를 대표하고 또 성장하여 활짝 핀 만개한 꽃도 양화의 특성입니다. 그리고 제한된 범위를 비추는 촛불은 음화에 속하고 특정한 용도로 사용되는 용광로 역시 음화입니다. 또 일정한 범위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난로도 음화에 속합니다. 화의 빛과 열의 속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인 화는 비추어 보여주고 또 신속하게 작용하며 또한 광합성을 통해서 식물을 생장시키고 열매를 맺게 한 간접적 작용성을 가집니다. 열인 화는 재료를 섞고 흡수해서 목적하는 것을 만들어내어 완성하는 직접적인 작용성을 가집니다. 빛인 화는 광범위하게 작용하고 또 드러내는 것을 좋아하고 또 큰 사회적인 성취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열인 화는 제한된 범위에서 작용하는 것처럼 특정성을 가지고 성취에 있어서도 개인적인 성취를 추구합니다.
빛인 화는 목과 친화적인데요. 오행에서는 목이 화를 생성하지만 자연에서는 빛이 목을 생장시키는 것처럼 사주에서도 목과 화가 잘 어우러진 사주를 목화통명의 사주라고 합니다. 열인 화는 금과 친화적인데요. 오행에서는 화가 금을 극하지만 일상에서의 열은 금이 바로 일거리가 됩니다. 열인 화는 금을 녹여서 자신이 원하는 그릇을 만들어내는 용금성기의 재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사주에서 열성은 어떻게 판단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에 화인 병정화가 있을 때 지지에 화인 사화, 오화, 또 병화를 가진 인목, 정화를 가진 미토와 술토가 가지고 있을 때 천간에 있는 병정화는 열성을 가지는 것으로 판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양화인 병화는 빛의 성질이 강하다고 보고 음화인 정화는 열의 성질이 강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화와 타 오행과의 상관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행의 작용이 균형적일 때 화를 중심으로 하여 목인성은 목생화로 화에게 에너지를 주어서 화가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고, 화는 빛 에너지를 목에게 주어서 목의 생장력을 도와줍니다. 또 화와 토의 관계에서는 화는 화생토로 토를 통해서 자기 방향성을 실현하고, 또 토는 화의 확산을 조절해서 화가 제대로 방향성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화와 수의 관계에서는 수는 화를 극하는 요소인데요. 수가 화의 무한 확장을 제어하여 화가 제 모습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제어를 하는데, 이 활짝 핀 화의 모습은 씨앗이었던 수가 자신의 모습을 활짝 펼쳐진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하여 활짝 핀 화의 모습에서 수의 성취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또 화와 금의 관계에서는 화는 금을 제어해서 금의 쓰임을 만들어주고 그 쓰임을 얻은 금은 화를 포양해서 금의 결실로 유도하여 화가 재물의 성취를 이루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균형적인 오행의 관계에서는 서로 생하고 제어하여 균형적인 순환을 이어가는 관계를 유지합니다. 그런데 어느 기운이 태과한 기운이 발생하게 되면 다른 오행의 균형을 깨뜨리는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화의 태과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과한 화의 기운이 목에 작용하면 화다 목분으로 목이 타버리고 고사하여서 결국 목이 화에게 생장의 에너지를 주지 못하여 화 역시 그 생장력을 잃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태과한 화가 토에 미치게 되면 화다 토조로 토가 건조하여 토의 생장력을 잃게 되므로 그 결과는 바로 화 또한 자신의 방향성을 잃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화와 수의 관계에서 태과한 화의 기운이 수에 작용하게 되면 화다 수증으로 수가 증발하여 생명수가 고갈되므로 수의 순환이 단절되고 화 역시 생장력을 잃게 됩니다. 태과한 화가 금에 작용하게 되면 화다 금령으로 금이 틀을 잃게 되어 금의 표양장애로 화가 결실을 얻지 못하게 되어 결국은 자신의 재물의 터전을 잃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렇게 화의 속성과 그리고 타 오행과의 상호관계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사주에서의 화의 해석과 적용을 표를 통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양화에는 천간의 병화와 지지의 사화가 있고, 음화에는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오화가 있습니다. 양화는 빛의 특성이 강하고 광범위하게 작용하며 보편적이고 확장성을 가지며 무한한 성격을 가집니다. 또 드러내고 표출하는 특성이며 맹렬하게 작용합니다. 음화는 열의 특성이 강하고 제한된 범위에 작용하고 특수성을 가지며 집중성과 한정성을 가집니다. 실질적이고 틀을 만드는 특성이 있으며 유연함을 가집니다.
물상으로는 태양, 햇빛, 활짝 핀 꽃, 맹렬한 열기가 되고, 음화에는 태양의 상대적인 달빛과 또 촛불, 화로, 용광로, 난로, 등잔불, 플래시 등 제한된 화의 특성을 지닙니다. 해석의 관점으로는 태양을 상징하는 공명정대하고 유일무이하며 또 명예와 허세, 직설적이고 리더십을 가지며 추진력과 표현력을 가지고 예의가 바르고 화려함과 책임감, 명랑하고 열정적이고 발산의 성향과 아름다움과 책임감이 그 특성을 가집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성향으로는 집착과 소유욕, 다혈질적이고 독불장군의 성향을 나타내며 공허함이 깃들겠습니다. 음화는 틀을 만드는 원칙과 섞임, 그리고 효율성, 감수성, 신비성, 단아함과 침착성, 섬세함과 온화함, 따뜻함, 집중성과 철학적이고 보수적이며 겸허함과 전문성의 특성을 가집니다. 부정적인 성향 특성으로는 우유부단하고 자기중심적이고 반응에 민감하다는 것입니다. 화의 직업 분야로는 나타나고 벌리는 방송, 예술, 연예계, 정치, 언론 분야, 종교와 철학, 전문 분야로 독창성을 가지는 정화의 특성, 그리고 금과 결합하여 전기와 전자분야도 가능한 분야라고 보겠습니다. 화는 목인성으로 항상성을 유지하고 금 재성으로 열매를 맺고 수관성으로 명예를 추구합니다. 재물인 금은 화생토 토생금으로, 또 명예인 수는 수생목 목생화로 취하게 되는데, 이렇게 재물을 취하는 과정을 중개하는 토와 또 명예를 추구하는 과정을 중개하는 목이 바로 화의 필요오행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은 화를 주제로 하여서 화가 작용하는 빛과 열의 특성, 그리고 양화와 음화를 구분해서 해석하고 다른 오행과의 관계를 통해서 화를 해석하는 관점들을 공부하였습니다.
사주 해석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목화토금수 오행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화에 대한 이해를 확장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은 화에 대한 실제 사례 사주의 해석을 통해서 이해를 넓히는 시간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